우리 다음에 저 뒤에 집 폐가 저 폐가 체험하는 거 한번 해볼까? 어, 너, 너 들어갈 수 있겠냐 저기?
응, 들어가. 씨.
저 집에?
제대로 돼 있는 것 같은데? 근데? 아, 진짜 무섭게 무섭게.
난 저기 바, 낮에 봐도 무서운데 지금?
되게 많아서.
저기가? 어디가 깨끗해?
안에는 실내는 막 더럽진 않은 것 같은데?
저 안에 바닥이 막 나무 판자가 뭐, 뭐가 근데 바닥이 뻥 뚫린 것 같은데 저기?
과일 상자.
저기 들어가면 그대로 바닥으로 내리꽂는 거야.
실화냐?
어?
들어간다고?
어, 바닥에 공간이 없어. 여기가 천장처럼 이렇게 뻥 뚫려 있어. 몰라, 뭐 약간 무섭다. 저 뭐가 흔들흔들거리기도 하고. 위에 천장인가 뭐가 떨어져 있어.
그냥 라, 라면 끓여 먹는 거지?
저 안에서? 저기서는 뭐 돈 준다고 해서 여기서 라면 끓여 먹으면 난 못 끓여 먹어. 너 저기 일억 줄게. 너 저기서 라면 끓여 먹고 하면 너 먹을 수 있어?
어, 이런 건 라면 끓여 먹지.
저기 안에 들어가서?
어.
밑에 바닥이 없는데?
아, 있어. 왜 없어?
없어.
진짜
나, 나무판이야. 그냥 나무 뻥 뚫려 있어.
여기 커피숍 하면, 커피숍 하면 잘 되겠는데?
뭐 폐, 폐가? 폐가 체험? 공포 체험.
가자.
어, 무서워.